아빠 사진을 촬영한 사진가 이선호입니다. 지금 현재 법률사무소 진에서 사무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한 12년 전쯤에 생활에 좀 무료함을 느끼면서 좀 방황하고 있을 때에 아버님께서 취미를 한번 가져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러시면서 사진을 한번 권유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제 동생도 사진을 학창 시절에 한 기억이 있어서 그래서 동생도 옆에서 잘 됐다 하면서 권유를 많이 해줘서 사진을 시작하게 되었고, 그리고 이제 평생교육원에서 정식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사진을 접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사진도 지금 벌써 12년째 하고 있는데 그동안 많이 하다 보니까 중간에 좀 힘들기도 하고, 아, 과연 진짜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라고 고민을 하고 있었을 때 제 주변에서 같이 사진 생활을 했었던 옥타프리즘이라고 하는 동료들이 같이 사진 생활을 하면서 많이 이끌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 사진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사진을 쭉 찍어봤지만 그래도 제 주변에 있던 사람, 인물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이 생겼었고, 사람들을 많이 좀 사귀는 것 자체를 많이 좋아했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진 찍다 보니까 남들만 찍을 게 아니라 저희 가족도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라고 시작해서 인물 사진을 좀 더 찍게 되었었고, 그러다 보니까 그 사진들 중에서 아버지의 사진들을 모아서 한번 전시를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렇게 생각해서 전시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. 아버님께서 저한테 물려주신 유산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물질적인 것도 있지만 아버님의 취미 활동이라든가 대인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저의 인생에 있어서 많이 영향을 주었고, 지금 현재도 그 덕분에 많이 풍요로운 생활을 하고 있는데, 특히 분재라든가 수석이라든가 그런 취미 활동 많이 하셨는데, 집안에 있는 아버지께서 남겨주셨던 유산들 이런 것들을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작품들을 한번 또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